마인맨은 되는데 왜 저건 안 들어가지냐, 하픽은? 예. 누나 껐다 켜야지.
영원을 꿈꾸던 널 떠나보내.
할로로 모음집 들으면서 오늘의
슬퍼하던 날 떠나보냈네.
게임을 시작합시다.
있는 건 피하지 못해. 자라난 묻어난 뿐이야. 그곳에 나는
아, 이거 왜 안 들어가지는데, 나 이거. 아, 이거 뭔데요?
이곳에 나는 누구보다 잘 알기에 후회로 가득 채운 유리잔에 내려다보네.
예?
아, 뭐가 그리 재미났길래 그토록 휘몰아쳤던가.
아, 이거 왜 안 들어가지는 거야?
불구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게 될
환장하겠네? <laughs> 이 똥섭 왜 이래? 왜 안 돼요? 이유가 뭐야?
아파했지만 또 아파도 되는 기억, 불안한 내게 모난돌을 쥐어주던 깨진 조각들 새어나온 눈물 터뜨려보네. 아, 뭐가 그리
어, 빨리 자야지.
그토록 휘몰아쳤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용서하고 사랑하게 될 거야. 아, 뭐가 그리 재미났길래 그토록 휘몰아쳤던가.
아, 이거 왜 안 돼? 아, 이거 왜 이래?
불구하고 나는 너를 용서하고 사랑하게 될 거야.
픽 왜 나만 안 돼요?
사랑하게 될 거야.
왜 안 돼요, 이거? 픽 죽었니? 이거 어떻게 해결함?
비우는 새벽에 매달린 채 불가운 천국 나만 상관없죠. 가면 쓴
저 밴당함 하피? 왜 이래 이거?
속삭임 내게는 한 번도 닿은 적 없으니 끝없는 추락은 아프지 않단 걸 그녀도 알까요?
나만 안 들어가죠? 나 이거 왜 안 들어가져요?
세계의 정답을 해석할
저 이거 왜 안 들어가짐? 밴당함 저?
나는 어디로 어디로.
안녕하세요. 나 이거 진짜 안 들어가죠? 아, 예? 예? 개오바야. 한 두 판 하고 가봐야겠다, 다시. 안녕하세요. 아프다. 어, 왜 안 되냐, 진짜? 진짜 쓰레기 게임이네. <laughs>
죽으면 어느 부위가 남는 건지.
그만 오만 났어. 젠장.
끝없는 추락은 아프지 않단 걸 그녀도 알까요? 세계의 정답을 해석할 수 없는 나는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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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버리고 홀로 돌아가고선 아무도 아무도 아무도.
개오바야.
존나 억울하다. 나만 하핑 못해. 뭐, 안녕하세요? 저 왜 안 되지, 진짜?
상과 싸우기에
이거 왜 안 됨? 왜 나만 안 됨, 또? 컴을 껐다 켜야 돼?
없는 말 주변 그 옆에 살아 반대되는
컴퓨터요? 아니면 루나요? 루나만 껐다 키면 돼요? 컴을 껐다 키면 <laughs> 방송이 껐다 켜져. 루나요? 오케이. 이 판하고 껐다 켜볼게요. 아니야, 얘 마우스 바꿨어요. 레이저 데스애더 엘리트 V3로 바꿨습니다. 디하. 안녕하세요. 아파. 호호. 이거 얘 아직 나 이길 수 있나? 지금? 진짜 막 슈퍼 콤보 넣으면 한 번 할 수 있나? 루나 한번 껐다 켜봄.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문화 껐다. 좋은 하루입니다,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휴. 내일은 일찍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제가
빙글빙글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우린 좀처럼 중심을 잡을 수 없고
어! 왜 나만 그러는데?
같은 이유 매일 바삐
저뭐 또 아직도 안 돼요. 왜 이러는 거야? 그냥 마크 런처로 켜봐야 되나?
나는 한가위 음악처럼 자유롭고 네모난 칸에 갇혀 있다는 걸.
런처로 한 번만 켜볼게요. 아니,
지금 어딜 가야 하는지 알면서도 가끔
왜 나한테 지랄이야?
있지. 어른이지만 어른스럽다는 말은 아직 어색해요. 비틀거리다 깨지는 두려움은 언젠가 설렘으로 바뀔 거란 걸 난 알아. 이마 위 상처는 청춘의 징표. 우리는 서로의 좋은 반창고. 상처투성이에 손을 맞잡고 다시 비틀비틀 짝짝고 비틀비틀 짝짝고.
뭐야? 그니까 님들 저 하픽이 안 들어가줘요. 그래서 런처 좀 켜고 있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무섭다도 시간은 우릴 기다려주지 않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너의 걸음에 힘이 돼주고픈 내 마음을 넌 이미 알고 있는지. 사랑스러운 눈가에 맺힌 부러운 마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럭캄님? 칸님? 안녕하세요.
가득한 한숨 예쁜 꽃을
뭐야, 씨바. 들어갔더니 티스님이 사과하세요가 있어. 뭐, 누구야, 이거?
상처는 청춘의 징표. 우리는 서로의 좋은 반창고. 상처투성이에 손을 맞잡고 다시 비틀비틀 짝짝고 비틀비틀 짝짝고
아, 여밤씨야? 뭐하는 사람이었지? <laughs> 아씨. 내가 아니 그 이메일 안 쓸 거야.
다시 비틀비틀 짝짝고 비틀비틀 짝짝고 웃음을 잊지 않도록 우리를 잊지
아니 이건 또 왜 이래? 내 마소 계정은 미치겠네.
않도록
내 마소 계정은 또 왜 조랄이야?
짝짝고 비틀비틀 짝짝고
아, 내 마소 계정은 왜 지랄이야?
주워야 하는 것 놓쳐야 하는 것 안고만 싶은 것 묻어버리고 싶은 것 선택할 수 없어요. 그게 나예요.
아니 어쩌라고.
행복만 빌었다.
아, 자꾸 오류 발생이래. 어쩌라고. 그러니까 나 핫픽하고 싶다니까?
있어요. 많이 무섭고 벌써 그리워요.
화나네?
이런 내 울음도 가치가 있나요? 나는 나의 오늘을 자처했고 울기 쉬운
진짜 화나게 하네. 계정이요? 이거 계정 문제야 이거? 아, 답답해. 왜 지랄이야? 말메인 할래. 이렇게 한 거 그냥 방송 끌까? 내일 할까요, 님들? 내일 나 킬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냥 내일 할까? 개 같은 거? 그거 했어 이미. 이미 나 작업관리자에서 루나 다 껐지. 아니 오늘은 하피극이 안 돼서 몸방송을 해. 안 되겠는데?
아니 뭐 군대 썰은 없어요. 저 너무 무미건조하게 다녀가지고. 그니까 이상해 얘네. 어? 아, 이게 한 대가 안 맞아? 맞을만 했는데. 억울하네. 아, 렉 왜 이래. 내일 하죠? 와, 쓰레기 같은 게임. 일단은 그냥 갈게요, 여러분들. 내일 봐요. 내일 만나요. 안 돼. 난 해볼 수 있는 걸 다 해봤어. 갈게. 잘 있어, 얘들아.